드라마 리뷰 및 분석, 그리고 다음 편 예측까지 드라마 세상 최신 회차를 리뷰 및 분석하고 다음화의 전개까지 함께 예측해보면서 드라마의 재미를 두 배로 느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회차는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장면들이 가득했죠? 특히 세영의 과감한 연기력은 정말 오스카상 후보감 아니었나요? 하나와의 양육권 전쟁이 점점 심해지는 와중에 세영이 갑자기 친자 확인을 하겠다며 돌발 선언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기막힌 사건이 벌어집니다. 세영이 계단에서 일부러 굴러 떨어지는 연기를 한 건데요. 방울은 이 모습을 보고 그만 마음이 약해지며 크게 흔들리고 맙니다. 방울 입장에선 세영이 설마 연기일 거라곤 꿈에도 생각 못했겠죠. 하지만 시청자들인 우리는 세영의 연기력에 박수를 칠 뻔했어요. 세영이 드라마 속 악역 캐릭터답게 정말 막장 중에 최고점을 찍은 순간이었죠. 그리고 하나와 은총이의 숨바꼭질 장면도 귀여우면서도 긴장감 넘쳤어요. 여기저기 숨으며 즐겁게 뛰어다니던 둘이었는데 갑자기 은총이가 세영의 방에서 의미심장한 물건을 발견하고 말았어요. 네, 바로 세영이 사용한 가짜 임신 패드 같은 모형이었죠. 하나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금세 세영의 가짜 임신이라는 충격적 사실을 깨달으며 멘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나가 이 상황을 어떻게 활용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미 하나가 그동안 보여준 반격 실력으로 봐서 세영에게는 정말 큰 위기가 찾아올 것 같네요. 여러분, 다음 회차 예고편만 봐도 벌써부터 긴장감 폭발입니다. 하나가 진구에게 혼인신고를 절대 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조언하는 장면부터 여진이 세영과 은총이를 한 방에서 지내게 하겠다는 충격적인 선언까지. 이쯤 되면 정말 신회장은 멈출 줄 모르는 것 같죠? 다음으로 이어질 전개에 대해서 한번 상세하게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하나는 세영의 가짜 임신 사실을 알게 된 후 긴장감 속에서 다음 행보를 준비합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하던 하나는 일단 진구를 찾아가 혼인신고를 다시 생각하라며 진지하게 조언하는데요. 진구는 하나의 말을 듣고 순간 당황하지만 이내 차분하게 하나에게 이유를 묻습니다. 하나는 조심스럽게 세영이 진구와 가족 모두를 속이고 있음을 전하려 하지만 확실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점에서 고민에 빠지죠. 진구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어머니 방울을 찾아갑니다. 방울은 이미 세영의 행동에 강한 의심을 품고 있던 터라 진구에게 강하게 파혼을 권하며 간곡하게 설득하려 하죠. 그러나 진구는 이미 한 번 결혼을 결심했기에 쉽게 마음을 돌리지 못하는데요. 방울은 엄마 마음도 모르고 왜 이렇게 고집을 피우냐며 애타는 마음으로 설득하지만 진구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한편 여진은 하나가 점점 영향력을 키우는 것을 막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은총이와 세영을 같은 방에서 생활하도록 하며 둘 사이를 강제로 가깝게 만들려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은총이는 이 결정을 듣자마자 강하게 반발하며 싫어요. 저는 세영이 이모랑 같이 방 쓰기 싫어요. 라고 거세게 저항합니다.
신 회장은 은총이의 뜻밖의 격렬한 반응에 당황하면서도 은총이를 강압적으로 설득하려 합니다. 이 상황을 듣게 된 하나는 더욱 분노하며 신 회장에게 맞서기로 결심합니다. 은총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결국 하나는 단호한 표정으로 신 회장을 찾아가 정면으로 맞서며 은총이의 감정과 의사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신 회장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의 대립은 극으로 치닫게 되고 신 회장은 오히려 하나가 가족 간의 갈등을 조장한다고 몰아세웁니다. 한편 세영은 하나가 자신의 가짜 임신을 눈치챈 것 같다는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방에 들어와 임신배 모형이 없어진 것을 확인하고는 경악하며 허둥지둥 방을 뒤지기 시작하죠. 세영은 이 사실이 이미 누군가에게 발각되었음을 직감하며 극심한 불안에 휩싸입니다. 그녀는 다급히 엄마인 명지를 불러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상담하지만 이미 물 건너간 상황이라 두 사람 모두 패닉에 빠지고 맙니다. 다음날 하나는 세영 앞에서 은근히 압박을 시작합니다. 아침 식사를 함께하는 자리에서 하나는 의도적으로 세영에게 "세영 씨 배가 별로 안 나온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티가 안 나나요?" 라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지죠. 세영은 순간적으로 당황하며 "체질 때문이에요" 라고 변명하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던 진구와 방울의 표정에도 서서히 의심이 가득 차게 됩니다. 이제 세영은 하나의 본격적인 공세에 어떻게 대응할지, 하나와 신 회장의 대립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점점 더 흥미진진한 전개가 기대됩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는 하나의 폭탄 발언 이후 세영과 명지, 그리고 여진이 어떻게 위기를 수습할지 혼란스러운 상황이 펼쳐질 거예요. 하나의 의미심장한 언급에 이미 불안감을 느끼던 세영은 더욱 초조해져 혼자 방에서 발을 동동 구르며 당황할 겁니다. 결국 급기야 엄마인 명지를 찾아가 도움을 청하게 되죠. 명지는 처음에는 여전히 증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며 딸을 안심시키지만 세영은 여전히 불안감을 떨쳐내지 못합니다. 그동안 진구의 엄마인 방울까지 자신에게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에 세영의 불안은 점점 극에 달하죠. 세영은 급기야 명지에게 "엄마 진짜 어떡해. 하나 그 여자 내 비밀 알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며 거의 울먹이며 매달립니다. 명지는 처음에는 당황스럽지만 곧바로 단호하게 "걱정하지 마. 그 여자가 뭘 알아봤자 아무 증거 없으면 그냥 허풍이야. 일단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라고 침착하게 대응하죠. 한편 세영의 임신 사실이 거짓이라는 걸 눈치챈 진구의 엄마 방울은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신 회장을 직접 찾아가게 됩니다. 방울은 신 회장에게 혼인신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이런 말까지 하기는 싫었지만 세영이 확실히 수상해요. 라며 강하게 말합니다. 이에 신 회장은 순간 당황하지만 곧바로 "무슨 소리예요, 사부인. 증거도 없이 함부로 이런 얘기하면 곤란하죠." 라며 강력하게 반발합니다. 하지만 방울은 흔들리지 않고 "저도 아무 근거 없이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도 알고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 누구랑 만나는지 하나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당당하게 말하며 자리를 뜨죠. 신 회장은 순간 하나를 떠올리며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그녀 역시 하나가 점점 더 자신을 압박해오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한편 하나는 성호와 함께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성호는 하나에게 이쯤에서 진구 씨를 우리 편으로 확실히 끌어들이는 게 중요해요 라고 조언합니다. 성호의 말을 들은 하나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진구 씨라면 충분히 우리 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확신을 드러냅니다. 하나는 곧바로 진구를 다시 찾아가 진지하게 대화를 청합니다. 그녀는 진구에게 자신의 계획과 생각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협력을 요청하는데요. 진구는 하나의 진심 어린 모습과 은총이를 향한 깊은 사랑에 감동하고 결국 하나 씨 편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해결해봐요 라며 하나에게 확고히 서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세영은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집에서 신회장과 만나게 되죠. 신회장은 차갑게 너 임신 확실한 거 맞아? 라고 직접적으로 묻습니다. 세영은 당황하면서도 끝까지 발뺌하려 하지만 신회장의 날카로운 눈빛 앞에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결국 세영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더욱 큰 거짓말을 하게 되고 이는 나중에 더 큰 위기를 초래하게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음 장면에서 신회장은 방울이 언급한 하나를 직접 불러 대면합니다. 신회장은 하나에게 세영이의 비밀이 뭐냐? 알고 있으면 지금 말해 라고 강하게 압박하지만 하나는 여유로운 태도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세영 씨 입에서 직접 들으셔야죠 라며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이 말을 듣고 신회장은 순간적으로 당황한 듯 보이지만 금세 하나의 당돌함에 오히려 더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하나의 이러한 행동이 신회장에게 도발로 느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오히려 하나가 지닌 당찬 매력에 묘한 호감을 느끼는 복잡한 감정이 싹 트는 장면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영의 위기, 진구의 확고한 편 가르기, 그리고 하나와 신회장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까지 앞으로 펼쳐질 스토리가 점점 더 기대됩니다. 세 번째 파트에서는 하나의 과감한 폭로로 인해 세영과 여진이 본격적인 대응책을 마련하는 긴장감 넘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나의 폭로 이후 세영은 완전히 코너에 몰려 더 이상 숨길 수도 없고 뻔뻔하게 연기를 이어나갈 수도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지게 되죠. 세영은 명지와 다급히 상의하며 이 위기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고민에 빠지는데요. 명지는 차갑게 세영에게 너 이렇게 허술하게 일 처리하니 맨날 뒤통수 맞는 거야. 지금부터라도 정신 바짝 차려야 해. 라고 다그치며 급히 대책을 세웁니다. 명지는 최대한 증거가 남지 않도록 세영의 가짜 임신을 다시 철저히 꾸미고 은폐하려 하죠. 하지만 이미 하나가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명지의 계획은 순탄하지 않을 겁니다. 한편 진구는 엄마 방울과 함께 혼인신고를 취소하겠다는 결정을 내리고 신회장을 찾아갑니다. 진구는 단호하게 어머니, 저는 이 결혼 못하겠습니다. 더 이상은 제 마음을 속이면서까지 살 수 없습니다. 라고 선언하는데요. 신회장은 당황하면서도 진구를 설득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지만 이번에는 진구가 완전히 뜻을 굳힌 상황이라 쉽게 마음이 변하지 않죠. 이 상황에서 신회장은 하나에게 더욱더 강력한 경고와 협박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도 만만치 않게 대응하며 회장님이 뭘 해도 제 마음을 돌릴 순 없어요. 은총이를 위한 일이니까요. 라고 확고하게 맞섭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의 내면에 숨겨져 있던 강단 있는 면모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게 될 거예요. 은총이는 여전히 하나에게 깊이 의존하며 엄마처럼 하나만 따르고 있죠.
이 모습을 지켜본 신 회장은 결국 세영에게 압박을 가하며 다시 한번 결단을 요구하게 됩니다. 세영은 더 이상 빠져나갈 길이 없다고 판단하고 스스로 가짜 임신 사실을 인정하고 솔직하게 용서를 구할지 아니면 또 다른 음모로 위기를 타개하려 할지 시청자들의 흥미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석은 하나의 편에 완전히 선 진구와 함께 다음 전략을 짜게 됩니다. 지석은 이제 우리가 공격할 차례야. 신 회장의 숨겨진 약점을 제대로 공략해야 해. 라고 의지를 다지며 구체적으로 신 회장의 과거 비리와 은밀한 거래들을 하나씩 밝혀내기 시작합니다. 하나 역시 적극적으로 증거 수집에 나서고 진구는 회사 내부에서 결정적인 자료를 확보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신 회장은 내부적으로 크게 흔들리게 되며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음을 직감하게 되죠. 결국 신 회장은 다시 한번 하나를 찾아와 너 원하는 게 뭐냐 며 협상을 제안하지만 하나는 이미 준비한 듯 당당히 제 요구는 간단해요. 은총이를 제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당신의 비밀은 지켜드리죠. 라며 명확하게 요구 조건을 제시합니다. 신 회장은 하나의 당당함과 예상치 못한 단호한 태도에 당황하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미 하나가 신 회장보다 우위에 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진은 크게 당황하고 앞으로 더 강력하고 무서운 반격을 준비하려 하겠죠. 다음 회차에서는 하나와 진구 그리고 지석이 어떤 전략으로 신 회장과 세영을 압박할지, 그리고 여진과 세영이 어떻게 대응하며 새로운 위기를 돌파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계속해서 펼쳐질 반전과 통쾌한 복수극 함께 지켜봐요. 이렇게 예고편 기반으로 다음 회 예측까지 함께 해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콘텐츠 업로드 시 바로 알림을 받고 콘텐츠를 즐겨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도 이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